법철학과 법사상, 그리고 스토아의 교훈. 오늘날 법을 묻는 질문은 그 자체로 철학이며 동시에 역사이다. 우리는 무엇이 정의인가 라고 묻는 동시에 사람들은 정의를 어떻게 이해해 왔는가라고도 묻는다. 이 두 질문 사이의 간극에서 법철학과 법사상사는 각기 다른 길을 걷는다. 법철학은 법의 근본 문제에 대하여 진리와 정당성의 차원에서 묻는다. 법이 정당하려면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하는가? 권위는 어떻게 정당화되는가? 이러한 질문들은 마치 산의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통찰을 요구한다. 이때 철학은 마치 등불처럼 논리와 윤리를 들고 법의 길을 비춘다. 반면에 법사상사는 사람들이 그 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왔는가를 묻는다. 소크라테스는 왜 법 앞에 침묵했고 홉스는 왜 국가의 절대복종을 주장했는가? 루소는 왜 법을 일반 의지로 환원했는가? 이러한 질문은 법을 실정법학적 역사적 맥락에서 이해하려는 노력이다. 이는 산을 오르기보다 사람들이 그 산을 어떻게 바라보았는가를 기록하고 해석하는 작업이다. 소크라테스의 최후는 이러한 두 시선을 통합적으로 보여준다. 크리톤에서 그는 사형 선고를 받고도 탈옥을 거부한다. 그가 두려워한 것은 죽음이 아니라 저차원의 무법의식이었다. 그가 말한 법복종은 단순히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법의 지배라는 고차원의 무법의식에 이르기 위한 사회적 성찰의 촉구였다. 법은 단지 권력의 명령이 아니라 스스로 자율적으로 복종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공동체의 질서로 자리 잡는다. 이러한 철학적 실천의 전통은 스토아 학파의 뿌리와도 닿아 있다. 스토아는 본래 아테네 시장 옆에 채색된 회랑이었다. 스토아 학파의 창시자 제논은 이 공개된 장소에서 강론을 시작했고 그 회랑은 곧 철학적 상징이 되었다. 철학은 개인의 내면만이 아니라 공공의 장에서 검증되어야 한다는 선언이었다. 법도 마찬가지다. 법이 정의롭기 위해선 단지 이론이 아니라 삶의 현장 속에서 통찰과 실천을 동반해야 한다. 법철학은 물음을 던지고 법사상사는 그 물음의 궤적을 밝힌다. 그리고 회랑에서 철학을 나눈 스토아처럼 오늘날 우리는 법과 정의를 다시금 공공의 회랑에 세워야 할 때이다.